사월 일일 화요일 매일 성경 통독입니다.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시편 삼십이 편입니다. 삼십이 편은 다윗이 자신의 죄를 숨겼을 때의 고통을 기록한 것입니다. 그때 다윗은 뼈가 쇠하고 무거운 것에 깔려 몸의 진액이 모두 빠져나오는 것 같은 고통을 겪게 됩니다. 하지만 죄를 솔직하게 자백한 이후에는 영혼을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처럼 죄를 자백하는 것은 우리를 비참하게 만들지 않습니다. 회개는 하나님의 용서를 경험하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이제 드라마 바이블을 통해 시편 삼십이 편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제삼십이 편 다윗의 마스길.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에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이로 말미암아 모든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서 주께 기도할지라. 진실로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그에게 미치지 못하리이다. 주는 나의 은신처이오니 환난에서 나를 보호하시고 구원의 노래로 나를 두르시리이다. 내가 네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너희는 무지한 말이나 노새같이 되지 말지어다. 그것들은 재갈과 굴레로 단속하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가까이 가지 아니하리로다. 악인에게는 많은 슬픔이 있으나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에게는 인자하심이 두르리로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마음이 정직한 너희들아, 다 즐거이 외칠지어다.
오늘도 말씀과 함께하는 귀하고 복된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